Namo tassa bhagavato arahato samma sambuddhassa.
그는 자애가 함께한 마음으로 한 방향을 가득 채우면서 머문다. 그처럼 두 번째 방향을, 그처럼 세 번째 방향을, 그처럼 네 번째 방향을 가득 채우면서 머문다. 이와 같이 위로, 아래로, 옆으로 모든 곳에서 모두를 자신처럼 여기고 모든 세상을 풍만하고 광대하고 무량하고 원한 없고 악이 없는 자애가 함께한 마음으로 가득 채우고 머문다. 걱정은 오지 않은 불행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마음을 바꿔 긍정의 최대치, 가장 좋은 모습으로 그 사람을 축원해 주세요. 이 동영상 속에 나오는 수행자는 40 중반의 딸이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것을 보며 함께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딸을 완성된 모습으로 축원해 주고서야 비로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자식이나 부모, 친구, 직장 상사 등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다면 그 사람들을 이미 완성된 최대치 the best로 축원해 주세요. 우리는
아, 그렇지. 맞아.
언제 일어나나 하면 그게 안 돼. 왜 그게 욕심이 되고 믿음이 사라진 거야. 근데 우리는 계속 남한테 해주잖아.
음,
네,
그러니까 그때 그걸로 만족이 돼. 그래갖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별로 신경을 안 써.
네, 네.
근데 어느 순간 자기가 아무 욕심이 없으면 그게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법칙인가 봐요.
응? 그런 메커니즘을 사람들은 몰라.
아, 네.
그래서 계속해봐요. 그 희망 얘기서부터.
어, 그래서 저는 오로지 지금 현재 상태인 그 상황에서에 의한 간절한 소원을 얘기해요. 소원이 있어요. 우리 딸의, 어, 저 의사한테 시집을 가서 지금 그 요양병원을 크게 하고 있어요. 그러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아이들 두, 애, 뭐야, 우리 손주가 이제 둘인데 우울증이 생겼어요.
음,
누가?
우리 딸이.
아,
그래가지고 정신적으로 애가 우울증 생겨서 술도 먹고 또 이렇게 잠을 못 자가서 잠 오는 약 먹고 또 이제 얘가 굉장히 날씬하고 키도 170 였는 정도로 이쁜 애인데 날씬했었는데 이제 어떤 불규칙한 생활을 하다 보니 살이 쪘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뻐야 되고 또 자기의 역할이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떤 우울감으로 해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그 술을 먹더라고요. 결혼한 지가 한 14년 됐거든요.
14년이나 됐어?
네.
나이는 얼마야?
지금 81년생이에요.
아니, 나이로 얘기해봐.
44이요. 80년생이니까 44.
아유, 한창 재밌게 살아야 할 때네, 때인데.
그러니까 지금 한참 재밌게 살고, 지네 남편도, 잘 해주고, 아이들도 공부를 좀 잘하고.
아니, 남편이 요양 의사라며. 의사가 왜 이렇게 자기 마누라 하나를 챙기지 못하는 거야.
예, 예. 어, 근데 이제 그
14년씩이나. 아니, 왜 우울증이 왜 온 거야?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좋은 환경에서 지금 대치동 살고 있거든요.
음.
근데 우울증이 왜 왔냐고 나도 따지고 또 보고 하는 과정에서 얘가 이제 심적으로 좀 의지력이라 그럴까? 이렇게 오냐오냐 키웠던 내가 그래서 그런가 하는.
아, 그건 맞아. 그 미국 애들은 그런다잖아. 나이가 되면 한 청소년만 지나면은 이렇게 아르바이트 내보내서 고생시킨다잖아.
네네.
근데 한국 부모들은 그걸 못 하잖아.
네. 안 하죠.
막 그냥 잘해주면 좋은 줄 알아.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안 좋은 거야. 자기가 그걸 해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돼.
네.
그래서 재벌 2세, 3세들이 저러는 게 이번에도 누구 그랬잖냐.
맞아요.
뭐 마약 사건 났잖아.
네.
이 품어주는 게 부모가 굉장히 잘못하는 거야.
그 남양주, 그죠?
뭐 남양주인지 어쩐지 하여간 사실 알고 보면 그거 부모가 굉장히 잘못하는 거야.
남양, 네. 그 진짜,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자기가 혼자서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게 그게 큰 재산인 거야, 자식에게.
네. 네.
그래서 너무 오냐오냐 키워가지고 그런 힘이 없어?
그래가지고, 자, 의지력. 다른 의지는 의지력이 약해요.
아니, 뭘 그렇게 의지가 필요해. 그렇게 좋은 데서 사는데.
아니, 근데 근데 이제 이렇게 뭐 어떤 자기 혼자의 어떤 독립심이나 이런 거 가지고 세상하고 이제 대치해서 이제 싸워나가야 하고 또 지 아이를 키우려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거기서 이제 어
아니, 돈 있으면은 다 저 티처 사가지고 다 할 수 있는데 그 정도도 못 한단 말이야?
아니 그 뭐야 집안 일들을 전부 다 일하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거 가르치고 저거 가르치고 또 해주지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해주고 해주고 했는데 요즘에 이제 어 그러고 있어요.
그쪽은 그 우울증이면 그 14년이면 좀 심하구나.
어,
그러니까 그게 무슨 뭐 돈이 없어 그런 것도 아니요. 환경이 나쁜 것도 아니요. 딱 하나네. 자기 스스로 일어서야 되네.
네,
어? 그 사람은 이 생에 그걸 해야 하는 게 숙제인 거야. 그렇게 좋은 환경을 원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갔지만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으면 그걸 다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어.
그렇죠. 네,
그러나
네.
저 나의 소원을 얘기할 때는 딸을 하지 마. 일단 나를 해야 돼.
아, 네,
왜 내가 똑바로 서 있어야 남을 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딸은 좋아하는 사람 할 때 해주란 말이야. 어?
네,
그리고 다 끝나고 한번 딸에게만 한 번 더 해줘요.
네,
알겠지? 그래서 공식적으로 할 때는 딸에게 너무 집착하지 마.
네.
그러면 본인도 몇 딸을 망치게 돼 있어.
어, 네.
응?
아, 네.
균형 감각을 가져야 돼.
그냥 이렇게 마음으로 이렇게 해봤어요, 그냥.
그랬더니
뭐, 외우는 마음이죠, 뭐, 외워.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네. 근데 이제 저로서는 참 감사하다라고 스스로 느낀 거는, 어, 아, 이런 방법을, 그냥 저 혼자 생각해요. 이런 방법을 부처님이 방향을 저한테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에, 아우, 감사합니다 하는 얘기를 계속 제가 마음속으로 갖게 됐고요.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고민한 문제를 이런 방법으로 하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메시지이지 않겠나 하는 마음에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감사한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자꾸 이렇게 축원을 해주면서 강화시키고 형상화시켜야 돼요.
네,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 작은 거부터 해봐요. 조그만씩 내 주변의 사람들을 챙겨봐.
네,
그러면은 힘이 생겨. 응?
네,
그런 거는 이제 행동으로 하는 메따야.
네.
알겠죠?
음,
요즘 사람들이 그런 게 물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내적인 그 지지대가 아주 약한 거야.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우리는 이제 마음으로 일단 하지만은 그런 거 이제 몸으로 하는 메따야. 그리고 아까 말한 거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말로 하는 메따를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근데 마음에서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야 말이 튀어나가는 거예요.
맞아.
행동도 나가는 거고. 알겠죠?
네.
응?
네, 맞아요.
그럼 이제 결과가 나한테 돌아와. 그게 열매라는 거지.
네.
그럼 그 사람이 우울하다면은 자기가 우울한 종자만 가지고 있는 거야.
네.
누가 해줘야지, 누가 해주겠지, 아줌마들 시키고 이래도 자기가 뭘 좀 알아야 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부모한테 그렇게
<laughs>
네, 네.
아니면 아줌마들한테 휘둘려. 그래서 애기처럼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야 돼.
네.
응?
아, 네.
엄마가 건강하고 이렇게 영적으로 성숙되어 있으니까 딸을 도와주세요. 그 남 도와주는 게 지금 굉장히 중요해.
네.
도움을 받는 것보다 남을 자꾸 도와야 내 안에서 힘이 생겨.
네.
우리도 어저께 자꾸 몇 달을 하니까 믿음이 생기잖아.
어,
응?
네.
그래서 이걸 배워야 돼. 물질이 아니라 내 안에서 뭔가가 나와야 돼.
음,
응?
네.
이게 그 뿌리는 불성이란 말이야. 응?
네.
누구에게나 그게 있는데 개발을 안 해서 그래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네.
네네.
그리고 우리 이게 메따 끝나고 딸아이를 우리
네.
네.
그 두레라는 말 알아? 두레?
네, 몰라요. 두레?
두레라는 말을 몰라.
두레.
한국말이야.
네, 두레. 뭐죠?
농가집에서 김장한다 그러면은 그 집에 가서 막 김장해주잖아.
네.
그게 두레야. 두레라는 말을 몰라, 저 연세?
어, 두레? 두레. 두레.
한국에서 살았죠?
네.
그래서 우리 메따 끝나고 말미에 딸아이를 우리가 다 함께 메따를 보내줄 거야.
두레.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누군가 어렵잖아.
네.
그럼 우리가 전부 모아서 메따를 그 사람한테 보내주는 거야. 이게 메따 두레야.
네.
어?
아, 그러니까 서로 함께 모아서.
그래서 그렇지. 그 사람한테 에너지를 모아주는 거야.
어허.
왜 한국 농가에
네.
김장한다 그러면 오늘은 철수네 집 김장한다 그러면은 다 동네 사람들이 몰려가서 함께 해주고 오늘은 영희네 집 그럼 몰려가서 해주고 이러는 거야.
어,
그걸 두레라 그러거든.
네.
응?
네.
한국말이야. 순수 한국말.
네.
그래서 내가 요거는 이제 힘든 사람한테 우리가 메따 두레를 해줘야겠다. 응?
네.
그래서 그대가 지금 그렇게 힘들어하고 좀 상황이 그러니까 우리가 끝나고 메따 두레를 할 거야. 응?
네.
응.
메따를 해보면 내가 진짜로 줬을 때 내 가슴이 꽉 차.
네, 네.
그래서 아, 주는 게 받는 거다 하는 거를 그냥 실감을 해요.
음,
그것도 물질로 줬을 때하고 이렇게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줬을 때하고 그런 거 있지 않냐.
음.
이 세상 사람들이 자선금을 내고 이렇게 크게 써가지고 사진 찍고 막 이러잖아.
네, 네, 네.
그런 거 하고 고아원 같은 데도 와가지고 너 뭐가 필요하니?
음,
그래 보니까 저 녀석 양말이 없는 것 같아. 그럼 양말 하나 이렇게 가서 신겨주고 이러잖아.
음, 네.
그럼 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100만 원 뭐 얼마 가지고 와서 사진 찍고 간 사람하고 내가 딱 필요한 양말 한쪽 가지고 와서 신겨주고 간 사람하고 누가 더 가슴에 와 닿겠어.
어, 어, 어.
그런 거야. 어? 그게 메따, 진짜로 하는 게 메따라는 거야. 응?
그러니까 간절한 사람한테,
그러니까 마음을 진짜로 내는 거야.
어, 네.
그리고 이 대상을 하나씩 떠올리며 줄 때도 내가 진짜 그 사람처럼 돼서 주는 거.
네. 어,
그게 메따야. 그러니까 메따의 정점은 뭐냐 하면은 내가 그 사람인 듯.
어, 네.
메따경에 뭐가 나오냐. 홀어머니가 외자식 돌보듯.
아, 네.
홀어머니가 외자식은 그냥 자기잖아. 자기보다 더 하잖아.
네.
오직 사랑만 주고 싶잖아.
네.
그런 마음으로 대상을 살펴라 이거예요.
외자식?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우리에게 마음에 이제 힘이 생겼어요. 우리 저기 저 딸 이름이 뭐야? 우리가 이제 이렇게 힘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청정해지고 내적인 힘도 강해졌어. 이 존재에게 우리가 메따를 공동적으로 보내줍니다. 이 존재가 모든 적에서 벗어났고 위험에서 벗어났고, 우리 진보라하고 스님은 이 사람을 그냥 형상을 시키는 거예요. 번민에서 벗어났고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늘 건강하고 안전하며, 자, 우리가 만든 그 보호막을 이 존재에게 다시 쳐줍니다. 안전하며 빛으로 가득한 보호막 속에서 안전하며 행복합니다.
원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져서 입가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자, 술을 마신다고 했잖아요.
네.
이 사람한테 보호막을 쳤지 술병이 전부 저 밖으로 날아가. 이 사람 손에 있던 술병이, 집안에 있는 술병이 스스로 아, 이제 필요 없다. 그러자 이 술병들이 모두 원 밖으로 나가, 보호막 밖으로 나가, 바깥으로 확 없어져서 저 블랙홀 속으로 모든 술병들이 블랙홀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 그 자리에, 술병이 놓여있던 자리에는 이제 도우미 아주머니하고 우리 딸이 같이 꽃을 꽂아 놓습니다. 집안에 꽃이 가득하네요. 또 우리 딸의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네요. 또 하나의 꽃입니다. 이 집안이 밝은 봄날처럼 따스한 햇빛, 햇볕, 또 꽃으로 가득합니다. 달처럼 꽃처럼 웃는 딸의 모습, 그걸 보는 사위의 모습, 그 둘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애기들 모습, 손자들 모습, 전체가 찬란한 빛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 이제 이렇게 자꾸 마음으로 축원을 하세요.
대단하네요.
대단해? 우리 마음에 이런 게 다 있는 거야. 응? 그래서 우리가 걱정하는 그 생각이나 이렇게 축원하는 마음이나 똑같은 거예요.
네,
질료는 똑같아. 재료는 똑같은데
네,
그 밀가루를 흐트려서 쓰레기를 만드느냐, 그 밀가루로 빵을 굽느냐 다른 거지.
네,
응? 그래서 모두에게 이로운 빵을 구우라고. 알겠죠?
네.
그래서 자, 우리 진보라 이야기해봐. 오늘 한 거 간단하게.
그, 음, 마음에서 이제 <laughs> 우리 따님 위해서 하는데 그 마음에서 정말 기쁨이 막 일어나요. 그래서
아니, 스님은 진짜로 걔가 이렇게 날씬한 모습으로 보여.
예,
날씬한 모습으로 보이고 창가에서 이렇게 밝은 모습 그거 봤어.
예, 네, 네, 네.
응.
그 스님의 멘트를 따라서 하다 보니까 예, 저절로 예, 그 따님이
네.
그 집에 같이 있는 것 같지?
밝고 네네 <laughs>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이 네.
<laughs> 나도 그 집에 갔다 온 것 같아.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너무 기쁘고 이렇게 환희롭고 아, 뭐 이게 평범한 생활이 가장 귀한
네.
그렇지.
생활인데 네, 이 귀한 평범한 생활을
귀한 거야.
네.
아, 예, 지금 시작을 했으니까
네.
조만간에 누릴 수 있겠구나, 이거 별거 아니겠구나, 이런, 이렇게 환희롭고, 이렇게, 그런 믿음이 생겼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앉아서 누구를 미워하고 뭐 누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보다 이 얼마나
마음,
네.
예,
아름다워 우리 마음을 이렇게 쓰는 거야.
예, 예,
우리가 이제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 정근하잖아.
네.
근데 그것만 했지 마음을 어떻게 쓸 줄을 몰랐잖아.
맞아요.
이제 마음을 써야 돼요. 써야 돼.
아,
그 이제 관세음보살님 관세음보살님 하는 건 내 마음이 다른 데를 못 가게 이렇게 돈에 지갑에다가 돈을 집어넣는 거야. 응?
아, 네.
그 이 지갑에 넣은 돈을 쓰지 않으면 종이쪽이야. 그 가서 과일도 사고 케이크도 사고 이럴 때 이게 효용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
네.
메따는 그런 거야.
네.
가서 이제 그 우리가 모아놓은 그 힘을 가서 우리가 원하는 걸 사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주변에서 누가 힘들어할 때마다 이렇게 해주잖아. 가서 미워하고 저기 누구 수군덕수군덕거리지 말고.
네.
야, 오늘은 이제 계모임 같은 데도 가잖아. 그럼 얘 누가 뭐 남편이 어쩌대 누가 어쩌대 막 이러잖아.
네. 네.
너는 이렇게 힘드니? 그럼 너를 위해서 우리가 몇 달을 보내줄게. 이러고 살아야 돼 우리가.
네.
사람들 만나면은 뭐 경쟁하고 누가 뭐 그러니까 그러면 백이 하나가 300, 500 하잖아. 디올인지 저올인지. 응?
네.
그냥 가방 하나만 메고 와도 어머 누가 오늘 아프대. 어머 그럼 오늘은 우리가 그 철수에게 영희에게 그 몇 달을 보내주자. 이러고 살아야지 인간이. 그렇잖아?
맞아.
응? 그래야 이 다시 이상한 중생계에 안 올 거 아니야.
네. 네.
누구야?
그러신 남편이
<laughs> <laughs> 나 <laughs> 남편 없는 사람인 줄 알았다. 남편 얘기 안 해갖고.
아,
아니, 조금 부족한 거 없는 보살이구만. 이제 마음만 그렇게 쓰고 천천히 딸 아까 그랬잖아, 진보라가. 조만간 누릴 것이다. 아주 좋은 말을 많이 해요, 우리 진보라가. 어제는 믿음, 오늘은 누린다. 어?
네,
그래서 내 일상이 소중하면 남의 일상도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소중한 거를 잘 키워낼 수 있도록 서로가, 응?
네, 네,
그렇게 도와주고 주는 마음속에 내 가슴이 꽉 차.
네,
진보라 그 수행 기록에 보면 내가 줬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네,
내가 가득, 내가 받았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내가 줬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내가 받았구나. 응? 응.
네.
자, 우리 관음행은 어땠어요?
아, 충만한 마음이 생겼고요.
아, 충만. 얼마나 좋아.
아, 이럴 수도 있구나라고 하는, 또 고마움이 생겨서, 아, 우리 딸에게, 어떤 봉사라든가 이렇게 남한테 베품 이런 거가, 아, 내가, 그 전에 한번 시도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딱 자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예 이 친구는 그게 쉽지 않은가 보다. 내가 해줘야지라고 하는 마음을 했는데 본인이 하도록 진행을.
그렇지. 본인이 해야 본인이 가지게 돼요.
네.
그래서 한번 지혜를 써봐. 우리 딸아이가 어떻게 해야 주변 사람들을 돕고 자꾸 나누는 그런 마음이 생길까.
네,
응?
네,
그리고 왜 사람들이 그 개나 고양이를 키우잖아요.
네.
왜냐하면 그때 자기가 사랑을 할 수 있잖아.
고양이를 키워요, 지금 하나.
사랑을 주려고 그러는 거야.
네,
응? 그 자기가 고양이 이뻐할 때 자기 마음도 이뻐지는 거거든.
네,
응? 그 마음인 거야. 근데 그 얼마나 치닥거리가 많아.
네,
걔네들은 그냥 걔네들 삶에 있게 두고 우리는 인간 차원에서 인간을 보살펴야 돼.
어, 네, 네.
응? 응. 그렇게 해서
네.
아니 우리는 이제 진보라도 그렇겠지만 스님은 이게 그냥 일상이거든. 그게 저렇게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는 저렇게 신기한가 보지.
아,
<laughs>
아,
진보라는 어때?
아니, 저 집에서 혼자도 하긴 하지만요.
네,
이렇게 스님이랑 이게 다른 도반들이랑 이렇게 메따, 아, 저기 미따들이랑 같이 하면,
네,
힘이 두 배, 세 배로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건 그렇지. 힘이 두 배, 세 배로 되는 건 되는데,
네,
네,
아니, 이제 몇 달을 보내는 게 이제 일상화 됐잖아.
네,
네, 네,
그렇게 한다 하는 게 그렇게 신기한 일은 아니잖아, 진보라는.
네, 네,
네, 네.
관음명이 저렇게 신기하는 걸 보니까, 아, 저렇게 보는구나.
네,
또 스님은 이걸 보는 거야. 우린 뭐 이게 일상이지 뭐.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이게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알지 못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나씩 둘씩 이 메따 하는 세상에 와야 돼.
그렇죠.
스님은 어떤 꿈이 있냐면 어제 메따 화랑단 얘기했잖아.
음,
아, 예.
네, 네,
그래서 아침 5시 반이면 한국의 모든 전광판이 싹 켜지면서 메따 <laughs> 메따 타임.
아,
출근 전에 모두 메따 한 판씩 때리고 나가라.
어,
아, 진짜 멋있겠다.
그리고 저녁에 자기 전에 옵션이야. 아침은 의무고. 저녁에 자기 전에 9시에서 10시는 들어와서 오늘 하루 만난 사람들한테 모두 메따에 보내주는 거야.
아, 네.
그럼 불면증이 어디 있겠냐. 응? 달콤한 잠을 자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전광판에서 전부 메따 하고 나가고.
음,
그러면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 만연한 불신과 미움과 증오가 사라질 거야.
맞아요.
맞아.
어마어마해. 네,
그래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렇게 해나가는 거예요.
네,
이제 나도 충분히 정화시키고 깨끗이 씻고 먹고 또 남도 그렇게 해줘야 돼.
네, 네,
그러니까 일단 내가 나를 채우는 게 먼저 중요한 거예요.
네,
알겠죠?
네.
2025년 4월 첫째 주 6일에서 12일까지 7일간 아침 5시 반에서 6시 반까지 자애명상 온라인 집중 수행이 있습니다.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해 주세요.
2025년 4월 셋째 주 20일에서 26일까지 7일간 저녁 9시에서 10시까지 위빠사나 명상 온라인 집중수행이 있습니다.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신청해 주세요.
온라인 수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카페로 들어와 신청해 주세요.